네, 안녕하세요. 뭐든지 만들어드리는 메브리띵의 박상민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드릴 것은요, 오늘은 많은 유튜브 구독자 친구분들께서 미니 노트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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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노트! 시중에서 정말 예쁜 노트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죠. 노트 사서 쓰세요. <laughs> 장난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나만의 수제 노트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 테니 잘 따라오세요. 만들기에 앞서서 간단한 준비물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노트의 속지가 되어줄 A4 용지, 노트의 표지가 되어줄 두꺼운 도화지, 노트를 예쁘게 꾸며줄 다이소에서 2,000원에 파는 패브릭 스티커, 연필과 칼, 글루건, 빵! 마지막으로 자하고 나면 또 할 줄 아셨죠? 안 할 거예요. 그럼 먼저 A4 용지의 맨 윗부분을 1cm 정도 접어주세요. 이렇게 윗부분을 1cm 접어주셨으면요, 이 상태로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신 후에는요, 라인에다가 자를 대고 연필로 선을 쭉 그어줍니다. 이렇게 선을 다 그어주신 후에는요, 여러 장의 A4 용지를 잘 모아주신 후 맨 앞에다가 선을 그어놓은 종이를 대주세요. 그리고 각 모서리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종이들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줍니다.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서 종이를 고정시켜 주신 후에는요, 그려놓은 라인에 자를 대고 칼로 부드럽게 살살 긁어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큰 종이 두 묶음과 꼬다리 종이 묶음이 한 개 나옵니다. 이 꼬다리는 버려주시고요. 이 큰 종이 두 묶음은 테이프가 붙어있는 위아래 종이들을 과감히 버려주시고 속지만 싹 꺼내주세요. 이렇게 속지들을 꺼내주시면요, 아주 반듯하게 잘려있는 속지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속지들의 표지를 만들어 줄 건데요. 먼저 두꺼운 도화지를 A4 용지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도화지를 A4 용지 사이즈로 잘라주셨으면요, 잘라놓은 속지 한 장을 도화지의 모서리에 대고 속지가 끝나는 부분에 펜을 이용해 줄을 쭉 그어줍니다.
이렇게 줄을 그어주신 후에는요, 속지들을 뭉쳐주시고 그어놓은 줄 끝에 속지를 이렇게 세로로 대주신 후에 반대편 모서리에 줄을 쭉 그어줍니다. 그러니까 속지를 이렇게 대주면 이쪽 부분이 되겠죠. 이쪽 부분. 지금 제 새끼손가락이 꿈틀거리는 이 부분이요. 이 부분에 선을 쭉 그어주세요. 이렇게 선을 그어주셨으면 이제 이 라인에 맞춰서 속지를 대주시고 속지가 끝나는 부분에 다시 한번 라인을 그려준 후 이 끝부분은 잘라서 버려줍니다. 이렇게 표지의 틀을 만들어 주셨으면요, 아까 그려놓은 이 두 라인을 따라 그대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요, 책의 겉표지 같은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슉슉슉슉. 이제 속지의 한쪽 모서리 부분에 글루건을 칠해 겉표지의 틈 사이로 쏙 끼워 넣어 붙여줍니다. 이렇게 글루건을 이용해 속지를 붙여주시면요, 이렇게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고 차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예쁜 노트가 만들어졌는데요. 겉이 너무 허전하잖아요. 이 겉을 꾸며줘야겠죠? 다이소에서 2,000원에 판매하는 이 패브릭 스티커를 이용해서 겉표지에다가 예쁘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패브릭 스티커를 다 붙여주신 후에는요, 이렇게 살짝 남은 부분을 잘라서 마무리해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미니노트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겉면입니다. 패브릭 스티커를 이용해서 질감도 아주 좋고 뭔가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 귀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풍기고 있습니다. 이제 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A4 용지를 이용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무제 노트가 만들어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도 종이가 떨어지지 않죠. 고정이 아주 잘 됐습니다. 정말 아주 괜찮은 노트가 만들어졌죠. 오늘 만들어본 나만의 미니노트 만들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일단 내 손으로 내가 만들고 싶은 디자인의 노트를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겉에 붙인 이 패브릭 스티커가 질감이 너무 좋고 귀엽고 깜찍해서 <laughs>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또 이 속지들이 고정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좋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귀엽고 깜찍한 나만의 미니노트 만들기 꼭 한 번씩 해보시고 댓글로 후기 남겨주세요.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만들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조금 더 귀여운 만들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예. <laughs> 이렇게 <coughs> 접어주신 후에는요, 접혀있는 라인에 따라 <coughs> 이렇게 접어주신 후, 아까 잘라놓은 속지 한 장을 잘라놓은 속지 한 장을 잘라놓은 속지 한 장을 도화지 모서리에.